평온한 토요일 오후, 뭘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? 게임?
박지릴리?
오랜만에 풋살? 누구지? 싸늘하다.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침착해야 된다. 10만원? 나이스! 그러나 내가 누구냐? 다시 딜을 요청한다. 아, 안 돼! 아이씨, 10만원이 어디냐? 예성아 기다려라. 삼촌이 간다!
삼촌 놀아줘. 놀아줘.
나는 삼촌이다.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내 조카. 야구부터 시작해볼까? 오, 패스하는 게 좋겠다. 이번엔 택시기사다. 아, 내 신사 몬스터 선글라스. 칼싸움? <laughs> 어디로 모실깝숑? 다음은 꼭꼭 숨어라. 난 이불 속에 숨을 거다.
뭐하냐?
들켰다.
나 놀아주기 힘들지? 물놀이 놀이터나 가자.
물놀이 놀이터? 세상 참 좋아졌군. 그래, 일단 나가보도록 한다. 뭐부터 챙겨야 되지? 튜브? 수영복? 암튜브? 선크림까지 오케이. 준비 완료. 예성아, 가자! 우와, 이게 진짜였네. 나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. 예성아, 즐겨! 비싼 워터파크 하나 안 부러운데? 완벽한 물알지. 요즘 청주 핵꿀잼이다. 뜨겁게 불태웠다. 예성이도 이 정도면 만족했겠지? 아까 오면서 본 명품 황토길 괜찮아 보이던데. 내일은 공짜밥이다.
우리 삼촌은 청주시의 도움을 받았어요.